이제 우리가 라이트에 애들이 많이 틀린 문제, 그쵸? 우리가 틀린 문제가 그게 다 중복이 되더라 이 얘기야. 그래서 라이트 문제를 한번 보면서 유형 정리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볼게요. 지금 어, 아이들이 잘 못 푸는 문제가 뭐였냐면 그래프 그리는 거 백십 쪽이 잘 안 돼요.
네.
돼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 문제를 지금 네 문제 다 놓쳤었는데 한번 볼게요.
아.
일 번, 삼 번만 풀어볼게요. 근데 다시 고치긴 했어. 그래프 그리는 것 중에 그리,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몇 가지였죠? 세 가지. 엄마를 그려서 평행이동시키던가, 제일 쉬운 방법이 X절편, Y절편 연결하는 거. Y절편을 이용해서 기울기. 기억나세요?
네.
그래서 지금 삼 번에 백십 쪽에 삼 번이에요. 페이지 백십 쪽에 뭐예요? 어? 삼 번에 일 번.
네.
여기 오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십은 영. 이해가 돼요?
네.
어.
음.
맞아?
네.
y로 정리하는 게 좋죠. X절편, Y절편을 구하기가. 맞아? 물론 여기서 X절편, Y절편 구할 수 있어요. 머리 되는 애들은 여기서 Y로 정리를 안 해요.
그쵸.
그죠?
바로 할 수 있죠.
X절편은 뭐예요? Y가 영일 때 X의 값이잖아. 영일 때 X의 값을 구하겠죠.
네, 그쵸.
그냥 바로 하는 거야, X의 값.
네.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X가 영일 때 무슨 값? Y의 값 이렇게 구하겠지.
Y의 값. 그쵸.
머리가 되는 애들은.
바로 나오죠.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그죠? 그런데 음, 이 식을 y로도 정리할 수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한번 그려볼게요.
네.
Y는 그러면 이제 봐봐. 마이너스 사와이 이렇게 넘어가죠. 사와이는 오엑스 플러스 십이니까 y는 얼마예요?
Y는 사분의 y는 사분의 오엑스.
사분의 오엑스 여기까지는 했을 거야.
네.
플러스 이분의 오더라 이야기야.
이분의 오.
너 이해돼? 그럼 y절편이 얼마예요? x가 영일 때 y의 값이 y절편이에요.
그쵸.
x 영 집어넣으니까 얘가 y절편이라는 건 알아요, 우리가.
네.
맞아요?
네.
x절편은 y가 영이잖아요. 얘가 영 되려면 x가 얼마죠?
이.
그쵸? 마이너스 이죠.
네, 마이너스 이죠.
이해돼요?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다 이 얘기죠.
돼요.
이해가 돼요?
네.
연산을 못하면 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x축, y축 이렇게 이제 뭐 하시면 돼요? x축, y축 화살표 해주시고요.
네.
돼요? 근데 y절편이 얼마죠?
네. Y절편이 마이너스, 아, 이분의 오예요. 그냥 이분의 오.
그래서 이분의 오죠. 근데 이거 그래프 그리라 그러는데 어떤 애가 좌표를 안 써요. 좌표 안 쓰면 다 오답이에요.
다 오답이죠.
이분의 오니까 여기가 이분의 오 이렇게 찍으셔야 되고 y절편, x절편 얼마예요?
당연하죠. 네. 마이너스 이요.
마이너스 이 여기 찍으셔야죠.
네.
이해돼요? 그래서 얘하고 얘를 찍어서 뭐 한다?
네.
연결, 그래서 끝까지 연결.
끝까지 연결. 끊을 때까지.
모는 종이 벗어나야 된다 그랬어.
벗어났습니다.
여기 나세요? 그래서 그래프도 지금 못 그린다라는 것은 전반적으로 일차 함수를 전혀 모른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심각한. 네. 그럴 수 있죠.
왜요? 아, 지금 왜?
<laughs> 아, 네 개 됐지.
정신을 차린다 안 차린다?
차린다.
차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알겠어요? 그러면 삼 번도 한번 그려볼까요?
네.
삼 번? 삼 번은 어떻게 그려요?
네.
삼 번 보시면 y는으로 바로 정리해볼까요?
네.
y는 그냥 하시면
y는
y는 삼분의 일
돼요.
이엑스
마이너스 이.
y는 얼마예요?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
아, 잘하네요.
네.
돼요, 안 돼요? 그럼 이제 y가 영일 때 x의 값이
네.
이요.
x절편이죠.
아, 아니 삼이요. 삼.
삼이죠.
그렇죠. 삼이죠. 이게 x절편. 그러니까 x가 영일 때 y의 값, 이거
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요.
y절편이잖아요. x가 영.
마이너스 이.
그죠? y는 마이너스, 이거 y절편.
네.
예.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그래요.
예.
그래프 그려라 그러면 내가 x축, y축 이렇게 해서요.
찍어. 찍어야죠. 점을 찍어야죠.
돼요, 안 돼요? 화살표 한 다음에 영 한 다음에. 아, x절편이 삼이죠.
점을 찍어야죠. 네.
y절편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연결.
네.
이해돼요, 안 돼요? 이렇게 그래프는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쵸. 못 그리면 안
이해가 되세요?
네.
어,
네.
그렇죠.
됐죠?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하는데 이거 집에 가서 강의를 내가 올려놓으면 강의를 들으면서 다시 정리를 하세요.
네. 네.
머릿속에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 알겠어? 그 내가 오늘 과제를 내주는데 과제가 뭐냐 그러면 그 위에 이제 문제가 예제가 있어요.
네.
그리고 유제가 있어요. 그럼 예제를 반드시 풀어보셔야 돼요.
네.
예제 풀고 완벽하게 이해하고 유제. 예제 풀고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예제는 또 니네가 안 풀 수 있으니까 빨간색으로 풀어오세요. 예제 풀고 유제. 예제 풀고 유제 해서 완벽하게 개념을 이해해가지고 오란 얘기야. 이해가 돼? 유형 정리가 돼야 되니까 오늘 과제 내주면 어떻게 한다? 예제는 빨간색으로 푸시고 유제는 이제 연필로 풀어서 예제 풀고 유제, 예제 풀고 유제. 알겠어요? 그렇게 이제 과제를 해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어... 어떻게 보면 이 주밖에 안 남았어요. 총괄 보는 게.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함수 풀면서 이제 앞단원 정리 들어갈 거예요. 이해돼?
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교재는 이제 어, 이 주밖에 안 남았죠.
이 주밖에 안 남았.
진짜.
진짜 너무 빠르다.
지금 거의 이제 십오 일 남았으니까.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에 해석을 잘해야죠. 사 번은 어떻게 되니? 사 번은 어떻게 돼요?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y는 마이너스 칠분의
그럼 y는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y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아요? 그럼 일 번에서 뭐라 그랬어요?
네.
일 콤마 삼을 지난다.
삼을 지난다. 아닙니다.
아, 일 콤마 삼을 지나는지 확인하려면요. x에다 일을 집어넣었을 때 y가 삼이 반드시 나와야 돼요.
집어넣으면 되죠. 대입하면 되죠.
맞아요?
네.
x에다 일을 집어넣어 보니 y가 삼이 나와요? 안
아니요.
하나.
나오는데요? x에 일을 집어넣으니까 뭐예요? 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우, 삼 안 나오잖아. 맞아? 그럼 얘 위에 있는 점 아니야. 이건 x 이렇게 했어요. 이해가 돼?
네.
그 다음에 이 번은 뭐라 그랬어요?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가 육만큼 증가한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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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x의 증가량에 대한 y의 증가량을 우린 뭐라고 한다?
양에 대한 y의 증가량의 기울기.
기울기. 알겠어? 비율을 얘기하는 건 기울기다 이 얘기야.
네.
그래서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가 뭐다? 육만큼 증가해? 그럼 기울기가 삼이어야 된다 이 얘기잖아. 그럼 기울기 삼이야
네.
맞아요.
아니야? 삼 맞네.
맞아요.
맞아요.
아, x의 증가량에 대한 y의 증가량의 비율이 아, 삼이구나. 그럼 이거 맞다 이 얘기야. 이해가 돼요? 삼 번.
네.
뭐라 그랬어요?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얘 그래프 어떻게 그릴 수 있죠? 우리 유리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뭘 찍어요? y절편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아요?
네.
x절편 얼마예요? y가 영 되려면 x 뭐죠? 육분의 육분의 일이죠.
쌤, 근데
이런 계산 안 해?
선생님 진동 너무 많이 울려요.
계속 진동,
어?
진동 너무 많이 울려요.
진동 너무 많이 울리는데.
무슨 지도?
저, 저 핸드폰.
아, 냅둬.
어우, 너무 많이.
y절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가 뭐예요? 어? 말해. x절편 얼마냐고.
X요! X요!
집중해. 육분의 일이라고.
어?
돼, 안 돼?
일이요. 네.
육분의 일 이렇게 가겠지. 그래서 이렇게 가지.
아.
그럼 몇 사분면 안 지나?
네. 이 사분면
이, 삼 분면 안 지나죠.
그렇죠. 이 사분면 안 지나죠.
정말 대단하다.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면 맞잖아.
맞아요.
이거 맞죠? 사 번 어떻게 되죠?
틀렸어요.
사 번에 뭐라고 그랬어요?
틀렸어요.
y는 이걸 왜 틀렸을까? 얘랑 평행하다.
삼 엑스 플러스 비교해줘야 돼.
평행하려면 어떻게? 평행하다. 맞아요, 틀려요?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데 기울기가
평행하려면 기울기 엄마가 같아야 돼요. 맞아?
엄마!
맞아요.
엄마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틀려요.
달라요.
네 엄마, 내 엄마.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알겠어?
네.
그래서 x 동글뱅이 동글뱅이 x였다 이 얘기야. 됐죠?
네.
그 다음 백십일 쪽. 그죠? 뭐의 평행이다, 뭐의 수직이다. 이건 다 됐나요?
네.
어, 이거 다 고쳐가지고 맞은 것 같고요. 이해돼?
네.
좌표 찍고 그리라고 그랬어. 알겠니?
네.
백십이 쪽 갈게요. 백십이 쪽에 유리가 또 이 번을 틀렸어요.
아, 아, 아,
대단한 거죠? 계속 그래프 그리는 걸 틀려요.
엄청나.
대단하다.
백십이 쪽에 이 번. X, 내가 질문하는 사람이 대답해. 플러스 육은 영.
네.
너 얘기해봐, 시우. 이 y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
Y는, y는 삼분의, 삼분의 일 x 플러스, 플러스 이.
그렇죠. 잘했죠. 이해돼? 그럼 유리 얘기해봐. y절편 얼마?
이요.
이죠? 이젠 다 알 거야. 얘가 y절편이라는 거. x절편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요.
마이너스 육. 이거 못 그리나요, 너는? 이렇게? 근데 왜 자꾸 틀려요? 그래프 몇 번이에요?
사 번.
사 번. 알겠어? 넌 지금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를 다 틀리고 앉아있어.
네.
그 다음에 육 번 볼게요. 됐어요?
네.
육 번 보시면 뭐라고 그랬어요?
일 차 방정식
여기 육 번을 보니 육 번이 뭐라고 그랬냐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이는 영의 그래프가 얘랑 뭐하대?
이와이 플러스 이는 네.
평행하다.
평행하대요.
거기다 밑줄 쳐. 평행.
엄마가 같다는 거죠.
평행하다라는 건 뭐예요?
엄마가 같다는 거죠.
엄마가 같다는 거예요.
기울기가 같다.
그쵸?
우리 엄마.
아, 얘랑 평행하다. 그럼 뭐가 같다는 거야? 기울기가 같다라는 걸 가르쳐준 거잖아.
그렇죠.
평행하다. 맞아?
네.
그럼 얘 기울기가 얼마다? 얘 기울기가 일이다.
마이너스 일. 네, 일이다.
이거지? 얘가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 기울기가 일이고 이 얘기죠.
네. 네.
맞아? 얘가 얘랑 평행하다.
그렇죠.
아, 기울기가 같다.
네.
얘 기울기가 일이고 뭐라 그랬어 문제에서?
기울기가 같다.
y절편이 뭐래? y절편이 뭐다?
이. 이.
이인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 얘기인 거야.
그렇죠.
그치? 그러면 얘를 갖다가 우리가 얘를 만든 게 아니라 얘를 따로 만들어주면 돼. 어떻게 만들어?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이인 함수식. 일 차 함수식 어떻게 생겼어? y는 x 플러스 이잖아.
y는 x 플러스 이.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얘랑 얘랑 평행하고 기울기 같고 y절편이 이다. 그럼 일차 함수식 만들었지?
네.
얘가 얘랑 어떻다? 똑같다 이 얘기 아니야.
나.
똑같다.
네.
그치?
그쵸.
그러면 니네는 얘를 이렇게 바꿀래?
Y는으로 정리해야죠.
얘를 이렇게 바꿀래?
얘를.
얘를 이렇게 바꾸겠지.
그쵸.
이해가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모르겠어? 상수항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여기 이니까 여기 이, 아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되겠구나. 그럼 영은 뭐예요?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상수항.
영은 y 플러스.
알고 있는 거 똑같이 맞춰주면 되죠?
네.
그러면 에이엑스가 x랑 같아야 되니까 a 얼마?
일.
일.
일이요.
그럼 여긴 뭐야? 비와이가 마이너스 y랑 같으니까 b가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유를 알겠어?
일이요. 네.
그래서 a와 b 이렇게 구해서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직도 몰라.
아, 돼요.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야, 제일 중요한 거. 얘를 이 모양으로 맞추는 게 편하다는 얘기야.
네.
알겠어?
네.
어, 항상. 그래서 얘랑 평행하다 기울기 같고 y절편이 아 새로 만든 다음에 얘와 얘가 어떻다? 똑같다 이 얘기야. 알겠어?
네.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상수항을 비교해서 똑같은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쪽으로 이항. 그래서 에이 일 와이 마이너스 일, b가 마이너스 일. 됐냐?
네.
너 이해돼?
네.
평행하다. 이건 뭘 얘기한 거야? 기울기에 대한 항상 힌트를 준 거야.
기울기가 같다. 그쵸.
아, 같다.
기울기가 같다.
그 다음에 여기 다 됐고요. 백십삼 쪽에 또 몇 번이냐 그랬더니 이유리 주인공으로 팔 번 갑니다.
아.
되세요?
와.
팔 번. 아, 팔 번을 못하긴 정말 어려운 일이죠.
와, 심각하네.
근데 이제 괜찮아. 우리가 유리가 잘 못하는 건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로 헷갈린다. 그래서 유리를 선생님이 기준 잡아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너희들도 다시 보기는 해야 돼. 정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쵸.
그래서 팔 번 볼게요.
대단하네.
맞아요? 여기 봐봐. 두 점을 지나는 뭐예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직선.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두 점을 알려주면 우린 뭘 구할 수 있어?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구할 수 있죠?
기울기.
유리 가자. 기울기 어떻게 구하자?
이 마이너스.
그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맞아요?
네.
기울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이요.
마이너스 삼. 돼요, 안 돼요?
그쵸.
나는 기울기는 아는데 우리가 일차 함수식을 구하려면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기울기 알아야 되고 y절편 알아야 되는 거야.
Y는 에이엑스.
내가 기울기만 알아. 그러면 기울기 자리에 기울기만 넣으면 되는 거야, 우선은. y절편 내가 알아, 몰라?
그리고 대입하면 되죠.
알아요.
모르지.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런데 이 함수식이 뭘 지난다? 두 점을 지난다고
지난다.
사.
네.
했으니 한 점만 여기다 쇽 집어넣으면 b값 나와, 안 나와?
대입하면 나오죠.
나와요.
그래서 y는 칠, 마이너스 삼 플러스 b.
칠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b 얼마예요?
십이요.
십. 아, 그럼 완벽한 식이 됐네요. 그래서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
삼 엑스 플러스 십.
돼요, 안 돼요?
돼요.
근데 선생님이 이 모양이 아니죠. 지금 보기에 있는 모양이 일차 함수식 모양이 아니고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 모양이잖아.
네.
다 이항하래잖아.
이항이요.
다 이항해. 어떻게 이항해?
삼 엑스 플러스 y는 마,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얘를 일로 이항해. 그럼 어떻게 돼? 삼 엑스.
플러스 Y
십은 영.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으니까. 모양 같은 걸 찾으면 되죠? 몇 번?
저 오 번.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너 알겠어요?
네.
뭘 알아?
지금 틀렸는데 대입한 거를 제가.
답답하죠?
네.
됐어요? 이해돼요?
네.
그 다음에 어, 십 번 한번 해보겠어요. 이건 뭐 유리가 다 맞았지만 한번 하고 갈게요. 십 번. 돼요?
네.
구, 십, 십일, 십이는 굉장히 중요한 유형이기 때문에 한번 하고 갈게요. 구, 십, 십일, 십이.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데요. 봐봐. 이제 우리가 문제를 많이 풀면 알겠지만 봐봐. 얘를 지나고 뭐예요? X축에 뭐예요?
평행한.
평행한 뭐예요? 한 직선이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럼 아, X축에 평행한 직선은 Y는 상수, 고정이야.
그쵸.
Y값이 고정. Y값이 모든 X가 변해도 Y가 고정이다. 그래서 Y가 고정이니까 Y가 뭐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네.
근데 우리가 이 생각을 잘 못한다니까. 왜? 지금 처음 배우니까 X축의 평행에 그럼 Y는 상수. 아, Y가 마이너스 사니까 이 점을 지나야 되니까. 이해돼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접근을 하기 힘든 애들은 어떻게 해? 그림을 그려보면 돼. 그래프 그리면 되는 거야.
그쵸.
봐봐. 삼 콤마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죠?
네.
돼요, 안 돼요? 아, 그러면 요 점을 지나면서, 요 점을 지나면서 X축의 평행? 이렇게 가잖아요.
네.
X축의 평행. 맞아요?
그럼
모든 X의 값에 Y가 뭐로 고정이에요?
사로.
사로 고정. 마이너스 사로. 아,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사란 직선이구나. 이렇게. 그리면서 생각을 하시는 거야, 항상.
네.
X축에 평행하면 Y는 상수.
Y는 상수.
X축에 평행하면 Y는 상수꼴이구나, 그래프가. 알겠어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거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맞아?
Y축의 수직.
Y축의 수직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무슨 생각하냐면 Y축의 수직이라는 것은 반대로 X축의 평행이라는 얘기죠?
Y는 그쵸.
돼요, 안 돼요?
돼요.
아, 선생님 X축의 평행은 그죠?
Y는 Y는
식이 어떻게? Y는 상수. Y는 상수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얘가 돼요?
네.
쉬워 알겠어? 머리 되면 이렇게 풀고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를
아, 내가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야 되겠다.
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 맞아? 그리고 Y축의 수직. Y축의 수직은 이거잖아.
좌표를 그려요.
맞아요? 이 Y축의 수직. 맞아요?
네.
모든 X의 값에 뭐가 고정이야? Y가 마이너스 일로 고정이잖아. Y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가는 거야.
네.
얘가 되세요?
네.
이건 자주 봐야 돼. 왜 헷갈리거든. 잘 안 돼. 자꾸 해야지. 그지?
네.
반복하고 자꾸 보면서 자기가 읽으면서 계속 하시다 보면 이제 익숙해져.
이제 바로
사 콤마 일, 사 콤마 마이너스 오. 얘를 지나는 직선. 그럼 아, X가 사로 고정이네?
네.
Y는 변해도 X가 사로 고정이니 이 식은 X는 사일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래프를 확인하셔야죠.
X는 네.
왜냐면 우리는 그래프를 읽어내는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사 콤마 얼마?
일, 사, 마이너스 오.
사, 일, 사,
그러면 요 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딱 얘기하니까 이렇게 생겼잖아.
그쵸.
그죠? 그러니까 모든 y의 값에 x가 뭐로 고정?
사로 고정.
이번에는 x가 사로 고정이죠.
네.
맞아? 모든 y의 값에 x가 사로 고정이니 x는 사.
네.
이렇게 읽어줘야 돼.
네.
알겠냐?
네.
시오 알겠어? 도유 알겠어? 너는 아직도 몰라? 그 다음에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제 봐봐. K, 십일 번 K, 오와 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있어. 그럼 X축에 평행하대. 야, 너 얘기해봐, 도유. X축에 평행하려면 식이 어떻게 나와야 된다고?
Y는
Y는 상수. 맞아? Y가 고정이라는 거야. Y 값이 뭐예요? 하나로 결정된다는 거야. 모든 X의 값에 Y가 고정. 이해돼요? Y가 고정이니까 Y 값이 어때야 된다? 똑같다 이 얘기잖아. 맞아요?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럼 Y 값이 같아야 되니까 오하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어떻다? 같아야 되잖아. 육은 이 케이, K 얼마? 삼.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렇죠.
고정, 상수로 고정돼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냐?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 어, 봐봐. X축에 뭐하면, X축에 평행하면, X축에 평행하다라는 건 뭐예요?
평행하면 Y축이 고정.
이렇게, 그치? X의 값이 변할 때 Y가 하나로 일정해야 돼.
고정.
Y 값이 하나로 결정돼야 돼.
네, 변하면 네.
Y 값이 변하면 안 돼, 이 얘기야. Y 값이 변하면 이렇게 틀어져. 기울기가 존재하게 되지.
네.
이해가 돼요?
네.
그래서 Y가 똑같다, 이 얘기야. 너 이해돼? 아, 진짜 알겠냐고.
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제 십이 번 유리가 얘기해보자. 삼 에이 플러스 일 콤마 뭐예요? 마이너스 이하고 에이 마이너스 오 콤마 삼 이 직선이 Y축에 평행하대. 그럼 어떻게 Y축에 평행하면 식이 어떻게 나온다고?
X는
고정. X는 고정. 상수로 고정이야.
네.
상수. 하나의 값. 이해가 돼요? 안 돼요? X의 값이 변하면 안 된다고. 왜? Y축에 평행하려면 선생님 뭐라 그랬어? Y축에 평행하면 X가 하나로 고정해. X가 하나로. Y가 변하는데 X가 하나로 고정해. X가 하나로 고정. 이해돼요?
네.
근데 X의 값이 변하면 된다, 안 된다?
안
안 된다. 얘가 뭐하다? 똑같다. 그러니까 아, 삼 에이 플러스 일이 에이 마이너스 오와 똑같다. 넘어가니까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일. A가 얼마?
마이너스 삼.
얘가 되세요?
네.
너 이해되니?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삼이야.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 방정식으로 말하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 삼을 넣어. 그럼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여기도 뭐예요? 마이너스 팔. 맞아요? 그러니까 X가 뭐예요? 식이 마이너스 팔 이거죠.
X는 마이너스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마이너스 팔 콤마 마이너스 이를 뭐한다? 마이너스 팔 콤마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맞아?
네.
마이너스 팔 콤마 삼을 지난다며. 그러니까 두 점 연결하면 뭐예요? X는 마이너스 팔. 이해돼?
이해가 안 되면 강의를 들으면서 계속 뭐 하시면 돼? 생각, 생각, 생각하시면 언젠가 터득하게 돼.
생각 생각 생각.
알겠어?
네.
반복의 힘이야. 한 번 안 되면 두 번 하고 두 번 안 되면 세 번 하시면 되죠. 이해돼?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선생님 무슨 말 하는구나. 이게 깨달음이 올 때가 있다고.
네, 깨달음이
깨달음이. 너 알겠니?
깨달음은
지금 내가 보니까 함수를 완벽하게 지금 흡수하지 못하는 애들이 있어. 그럼 당연히 처음이니까 당연히 흡수하기 힘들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집에서 어, 공부를 하셔야 돼.
반복.
이걸 공부를 안 하면 이게 되겠니 안 되겠니?
공부를 해야죠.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다시 연결해서 할게요.